찍어볼 건데요. 오늘 한번 안녕하세요. 오늘 클로를 찍어볼 건데요. 오늘 에이런 씨 한번 찍어볼 거예요. 에이런 씨. 왜냐면 에이런 씨가 바로 먹보씨거든요. 네, 그렇죠.
저
먹보씨, 먹보씨, 먹보씨.
잠깐만요. 저 로얄 들어가는 중입니다.
네, 상자 좀. 네네네, 먹보씨. 상자가 그냥 어제 여기서 영웅 떴거든요. 근데 돈이 없어서 못 갔어요. 근데 제가 바바라도 방금 해줬다.
아무래도 우리 이제 자금 해제한다고?
아니요, 지금 저는 카드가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있는 카드보다 없는 카드가 더 많아요.
네, 아유, 선생님이. 제가 선생이죠, 뭐.
우리 2대2 전투 한번 해볼래요?
아, 한 명 더 있어야 돼요.
그냥 브레이브맨 부르죠. 아닌데 제가 대표잖아요.
아,
아니네. 아, 은비땡이 내가 대표야. 내가 몇 층이지?
제가 대표네요.
사실 이것도 제가 제 계정이거든요. 이것도 제 계정인데 저는 지금 그 계정은 안 가져와가지고 그 계정은 네, 안 가져왔어요. 지금 추석이니까 여러분들 추석 잘 맞이하세요.
가져오지 않은.
근데 어떻게 한번 붙으시죠? 근데 바통은 좋은 거예요.
아, 근데
바통 좋아?
아주 이상한 게요. 전 동영상을 올릴 때는 추석 맞이하라고 안 하면서 지금 해요.
아, 그냥 뭔가 느낌 나잖아요.
느낌이 나는 건 맞죠, 그럼.
맞죠? 그럼 뭐예요? 맞죠?
빨리.
그럼 싫어?
나
여러분들 이렇게 청각 은빛 날개를 가진 도티. 우리 예전에 합곡 엄청 잘 맞았다. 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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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짝.
4층
잠깐만요. 브레이브맨 좀 부르고 올게요.
땡땡이 4층이세요, 땡땡이.
브레이브맨 좀 부르고 올게요.
브레이브맨 언제 와?
땡땡이는 도티 4층이었다.
엄마, 아빠랑 같이 갈 거야?
브레이브맨.
그렇다. 땡땡이는 도티 4층이었다.
자, 이제 2대1은 못할 것 같아요.
락교마 이거 좀 이따 하다.
2대2 영상은 이따가 보여주도록 하고요.
아니요, 지금 당장 하죠. 1대1.
브레이브맨은
1대1 합시다. 1대1 지금.
지금, 누구랑
자, 1대1에 나랑 할까?
예.
해?
아무나 해.
나랑, 형이랑.
너 간전해. 너가 간전 봐.
알고 보면 땡땡이는 도티 4층이었다는.
아, 역시. <laughs> 이거 왜 도티 계정인 거지?
<laughs> 아, 당신이 도티라고 했잖아요.
<laughs>
도티 4층입니다.
아!
아, 로얄로그 망했다.
도대체 도티가 누구야?
땡땡이. 도티 4층이야.
아, 망했는데, 이거? 아,
당신 이름은 땡땡이. 도티 4층이죠.
아, 이름이 도티구나.
아, 이러면 도티 4층입니다.
맞아요.
당신들은 땡땡이. 도티 4층이죠.
안 돼, 안 돼, 안 돼. 4층이 근데 뭐죠? <laughs> 4층 뭐.
4층이 뭔지 몰라, 나니.
저도 몰라요.
아, 호그라이더 또 나왔어.
야, 호그라이더가 또 나온 건 아니에요!
아니, 말도 안 돼!
받아요!
이건 좀 아니다.
<laughs> 미리 대기시켜놓은 것처럼 그런 거 없어?
미리 대기시켜놨죠, 내가.
야, 해봤는데, 그거, 바로 없어졌어요, 일단.
천재야.
아, 있는데.
아, 있는데 또 쳐놔. 솔직히 나 전설카드 한 장 없는데 전설카드 쓰지 맙시다. 양심이 없네.
이 없는지 몰랐어요. 왜 그래.
와, 전 전설카드 한 장도 없는데 지금 저 놀리시는 겁니까? 목보 에이런. <laughs> 싫어. 에이런도 4층이에요, 여러분들.
에이, 뭔 사칭 아니죠, 제가. 저는 에이런 있는 이름 아니에요.
이런 있는 이름은 아닙니다. 참고.
있는 이름이 아닌데 어떻게 사칭이 있을 수가 있죠?
아니, 그럴 수도 있죠, 뭐. 오케이.
있는 이름이 아니에요. 그럼 사칭 아니죠.
있는 이름이에요.
어허. 야, 비슷비슷한데요?
유명해야 사칭.
아, 유명하지!
아, 그리고 유명해야 사칭을 하지.
아, 유명하잖아요.
에이, 비슷비슷해요, 일단.
심각한데?
에이런이라는 사람 있는지 볼까?
있어, 있어, 유튜브에 해봐, 한번.
야, 이거 비슷비슷한데.
<laughs>
없기만 해봐.
있으면, 죽는데.
다음 유튜브에.
아니, 그러지 말고 빨리 좀 합시다.
네, 로얄호그 갑시다.
아, 망했다. 로얄하고 참고로.
좋아서 뒤에서
뒤에서 마무리.
후, 다행이다.
쟤네들 보러.
야, 이거 센스가 없네.
플레이 센스가 있어야 되는 법? 그쵸? 여러분들?
메가미니언도 있었어?
매미는 있지, 매미는 있지.
매미는 무조건 있다. 일반이잖아, 매미.
매미,
일반이긴 한데, 아니면 7에서 나오는 거 아니었냐?
아니야. 바뀌었잖아요. 업데이트했잖아.
아, 그렇지. 제가 업데이트를, 제가 로얄을 한 게 아니라서.
당신이 로얄을 안 해. 그럼 누가 로얄을 하는디? <laughs> 아, 근데 망했어. 아, 이게 대형 속공이다. 유희라는 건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깨졌어요, 이거 깨졌어.
졌다, 이건. 이건 졌다. 네. 스크만 한다.
스크는 안 당하죠, 이러면.
아.
일단은,
아니, 너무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그럼 제가 에이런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먹보 에이런이라고 불러주세요.
내 먹보 에이런, 야, 이름 바꿨어요. 먹보 에이런이라고 지금, 그걸 바꿨는데, 계정을.
호그라이드 상자!
에이런이라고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그라라. 호그라이드 상자 포함 가능. 전
아, 호그라는 상, 그냥 우리 전투나 봐주십시오.
아이고.
500이 부족해서 다시 500.
보석을 쓸 데가 없으니까 거기서 복사해버려.
빨리, 빨리.
여기서 형아 걸어.
우리 전투 좀 봐주세요.
한번 가자.
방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야, 먹보 에이런이라고 이름 바꾸고 싫어해요? 네. 제가 먹보 에이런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이구야.
이거 제 덱이 아니라서 약간 익숙하지 않아서 뭐 못할 수도 있는데.
이런 못하긴 개.
싫어하냐?
<laughs> 아니, 어떻게 이걸 못해요.
어? 이거 깨졌는데? Fireball. 나 너무 잘하는데?
아, 진짜 그만하시죠.
확실히 땡땡이랑 할 때랑은 다르다.
땡땡이랑 할 때는 다르죠. 제가 얼마나 잘하는데.
아니, 넌 솔직히 카드빨이잖아. 전설이 몇 장이야.
6장입니다.
<laughs> 나도 작은.
진짜로 6장이야.
거기로 가냐, 어떻게.
도도.
야, 어떻게 거기로 가냐!
와, 진짜 어떻게 전설이 이렇게 많아?
확실히 카드빨이 다르네. 카드빨이.
빨리 다르긴 하죠. 사실은 제가 여기서 제일 잘해요.
카드빨이 제일 좋고요.
카드빨이 아니라 제가 카드가 제일, 내 카드가
응, 아니야. 카드빨이야? <laughs>
유일하게, 이 중에서 유일하게 모든 카드가 다 있는 사람이지.
그쵸. 제 클랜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있는데, 그게,
당연하지. 모든 카드가 다 있으니까.
카드가 다 있는데, 문제는,
응? 쟤 봐라. 인드 가자, 인드.
Fireball.
인드.
야, 인드 이상한 데 냈죠, 이러면.
인드 찔러, 인드. 어? 인드. 인드, 너도 있었냐?
그렇지.
쟤 봐라.
잘 가.
보고 걸렸어.
아, 버그 걸렸어요. 일단, 땡땡이 계정으로는 지금 버그가
<laughs>
땡땡!
걸렸어요.
지금 유튜브 찍는 건 땡땡이기 때문에.
아, 땡땡이가 지금 버그가 걸리면 안 되거든요? 이러면 망하는데?
저거 봐라.
센스 보소. 에, 오케이!
빠씨!
Fireball 안 맞았죠? 이러면, 이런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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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이구야, 얘네 봐라. 저거 봐라.
일 준비하는 듯. 잘 가고. 나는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계속 가면 돼.
이거 봐라. 전설 카드 봐라, 아님? 어.
맞는 말.
맞아, 뭐, 전설 카드죠.
이건 진짜 전설가 확실하다.
와, 저 광역 데미지네요. 광역 데미지.
일단!
목보이란 좋습니다.
먹고 이런 게임.
하지 마십시오.
네네.
야, 뭐야. 난 근데 너무 까면 안 돼. 나는 지금 어려. 페카가 없어, 나.
도티 4층입니다.
페카가.
아니니.
도티 4층 여기 클랜에 있어요.
근데 내가 먹보 에이런이 어떻게 도티한테 1대0으로 이기냐. 3대0으로 이겨야지.
근데 우리 클랜전 한번 해볼래요?
클랜전은 10명 있어야 되는 건데 우리 클랜 10명이 없네.
7명이 있고요, 지금.
10명 없어서 화남.
그리고 8 이상이어야 돼요. 킥스타워 레벨이.
보세요. 10명 없어서 화난 거. 10명 없어서 화난 거.
저 근데 여기서 맞추면 안 됩니까? 저 너무 심심합니다.
그럼 같이 전투해요.
그래요.
아니, 어떻게 돈이 천도 없냐?
저랑 같이 2대2 할래요?
1대1.
제가 당신이랑 한번 붙어보죠.
제가요?
네?
그럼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잘 못해요, 진짜. 아니, 저는 그냥 동네에서 그런 수준인데.
그리고 사실 실화냐? 레알?
아, 쇼타임 한 방이면 다 끝나?
잘가.
<laughs> 응, 쇼타임 한 방이면 다 끝나. 일렉트릭 뭐야? 너 전설카드 한 장도 안 나면 너 나한테 당연히 끝나겠지?
전설가 6장입니다. 다시 한번 드렸죠.
뭐 말도 안 되는.
연구소
저 영가
그래서 너무 세다.
전설카드 6장이에요, 되게.
뭐 해골군들을 <laughs> 마법사를 죽이다.
그렇겠지. 광대비지징? 이러면 없어지고 샥 없어지고 미니언
지나가고.
지나가 버리고 나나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아, 나 진짜 너 너무 카드빨이 심하잖아. 진짜 얘 너무 카드빨이 심해요, 여러분들. 카드빨인 거 인정해주세요, 제발.
연구소 카드빨.
카드빨이라고 인정하는데.
제가 이래서 어쩔 수가 없네요.
응, 넌 자기 인정해야 돼.
그렇죠.
아, 진짜 취소.
치사하네.
말도 안 되는 기술 코퍼레이션 같은 걸로 하고 있어. 어디서가, 어디서가, 어디서가.
짤짤이, 짤짤이, 짤짤이. 깨라, 깨, 깨.
나도 볼게.
아, 응, 볼게.
하나 주셈. 하나 주셈. 석궁.
아이. 챔벌 왜 이렇게 돼?
오케이!
챔벌.
탬버린.
탬버린도 뭐야.
탬버린. 오케이.
아, 이거 꽂혀 있어.
현재 연구소 한 장 안 냈는데.
탬버린.
일단 연구소 응원 한번 나팔 불어주고.
뭘 안 되나? 연구소로 해. 아우, 야.
아, 근데 연구소 카드빨 인정하긴 한다, 나도.
오케이.
아, 너무 세.
연구소 카드빨 실화인가요?
얘는 너무 카드빨이고요. 얘는 좀 멋진 척하고 똥. <laughs> 아니에요.
뚱뚱해요?
뚱뚱하면 목보시.
아, 망했는데? 이건 스크스트렉 아닙니까? 제가 그대로랑 당신 이길 수 있어요.
나도 스크페 했는데.
설마 나도 스크페? 내가 형보다는 낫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스크페는 안 하도록 하죠.
야, 연구소 도둑네. 그래, 그래. 계속 질주해. 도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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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응, 못 가? 어. <laughs> 스크만 안 당하면 돼.
찔러, 빨리 찔러. 연구소.
스크만 안 당하면 돼, 스크만.
스크만 당하게, 스크 당하게, 스크, 스크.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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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Fireball 없어?
없어. 그래. 오케이. 내가 먹보 연구소보다는 낫다고 판정했죠.
호!
에, 먹보다 에이런분 낫다고 하지 말고!
니가 그냥 놔야 돼! 니 칼이라 바꿔라, 좀 덱 좀!
그럼 자연적으로 내려갈까?
여러분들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여러분들 여기서 싸움이 좀 많이 일어나지만.